정말 이상하고도 아름다운 세상이야. 이 모습을 꼭 지켜야 할 거야.
안녕, 에브다.
이젠 나도 모든 걸 견뎌할 수 있어.
오늘은 특별한 손님, 제 몇 안되는 롤 친구이자 카톡 친구인 젠탐님과 함께합니다. 참고로 그웬을 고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전판에 젠탐님이 그웬으로 완벽하게 망하길래 진짜 그웬이 뭔지 보여주려고 이렇게 뽑았습니다.
내 걸음걸음에 의미가 충만하게.
젠탐님이 정글을 갔기 때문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레드의 와드를 받고 시작합니다. 상대 레드에 들어갈 수 있는 근거는 그웬과 신드라의 일 레벨이 모두 강하기 때문입니다. 저걸 물어보는 것부터 믿음이 가질 않네요. 하지만 저는 믿겠습니다. 이번 상대는 붙으면 이기는 나르기 때문에 부시를 마음대로 들어가도 됩니다.
하늘이 몇 번이고 부러져도 반드시 해내겠어.
일 렙 딜교환은 원거리를 상대로 할 수 있다면 무조건 해줍니다. 방패와 검이기 때문에 유지력 차이가 점점 벌어지게 됩니다.
이 즐거움이란
짤짤이 딜교만 해줘도 무조건 방패와 재생의 바람을 가진 제 쪽이 훨씬 우위에 서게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분 삼십 초가 지났는데도 리신이 보이지 않는 걸 보니 풀캠인 게 확인되었고 이제 오공이 카정만 들어가주면 됩니다.
너무 재밌어.
저게 감인지 계산인진 모르겠지만 젠탐님이 카정을 들어갔네요.
신성한 안개는 그 이름보다 느낌이 훨씬 더 중요해.
저 정도 실력이면 그냥 정글로 전향하시는 것도 아, 아닙니다.
무엇도 날 해칠 수 없을 것처럼 따스한 보호를 받는 기분이거든.
체력 차이가 나고 라인이 당겨지는 데다 제가 유체화를 들고 있기 때문에 상대는 원거리인데도 불구하고 미니언을 마음대로 치지 못합니다.
너 따윈 두렵지 않아.
역시나 딜교환을 하면 주도권을 가진 제가 이득을 보기 때문에 상대를 집에 보내줍니다. 텔을 타고 온 나르에게 맞고 있는 젠탐님을 살짝 쳐다봐주고 다시 라인전을 진행합니다. 무리한 프리징은 응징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훌륭해.
W는 낚시용으로 쓰려고 했는데 상대가 먼저 플을 빼버렸네요. 이렇게 유체화와 플을 교환하면 무조건 유체화 쪽 이득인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상대가 오레이디기 때문에 바로 닌탑을 올려줍니다.
전진! 바느질은 이렇게 하는 거지.
아까 전에 점멸과 유체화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이알로 슬로우만 걸어줘도 무조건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안전. 어디 덤벼보시지. 드레스가 빙글빙글 돌면 미소를 짓게 돼.
기분 좋아지겠는데?
이제 나르에겐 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난 언제든 준비됐어. 신속하게.
어? 아, 요새 젠탑 영상 보다가 상대가 전령을 풀면서 타워가 날아갔지만 할 게 없는 건 아닙니다.
여기까지! 고생한 보람이 있네. 누구도 해치지 못해. 내가 약속할게.
저희 팀이 나르를 잡은 대신 상대 리신도 깊숙이 들어와 있었네요. 최대한 시간을 끌어줍니다.
이미 예전에 배운 기술이야. 손 좀 봤지. 내가 스스로 움직이고 걷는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이제 앉아.
솔방울 방향만 잘 탔어도 살았는데 제 에임이 너무 원망스럽네요. 불리한 상황이지만 노틸의 좋은 그랩으로 상황을 유리하게 가져갑니다.
또 처치했어. 점점 잘하잖아.
나르가 코어 상황이 더 좋아도 일 대일은 이기지만 문제는 일 대일이 아닙니다.
내 차례지?
젠탑식 정치에 당하지 않으려면 빠르게 제송을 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절벽 너머에 있는 저건 산인가?
그런데 무리하는 줄 알았던 젠탑식 이니시가 성공을 하게 됩니다. 잔뜩 흥분한 젠탑님의 모습이 마치 초등학생을 보는 것 같아서 귀엽네요.
꿈보다 더 멋져. 정말 현실이야.
나르까지 마무리해주면서 게임 스코어를 뒤집어버립니다.
그 이름보다 느낌이 훨씬 더 중요해. 어? 항상 물이라고 기분이다.
이번에도 오공의 몸리시와 노틸의 그랩이 성공적으로 들어가면서 그웬이 딜을 뿜어낼 수 있었습니다.
정말 살아있는 기분이야.
근데 왜 젠탑님은 top으로 가면 저렇게 못할까요?
자랑스러워하실 거야. 신속하게.
사실 텔을 굳이 안 타도 되는 상황이지만 뭔가 신나서 오더하는 게 눈에 보여서 그냥 타줬습니다.
이걸 보셨어요.
W가 빠진 순간 제드는 무조건 잡기 때문에 올 필요가 없었는데 기어코 왔네요.
내가 스스로 움직이고 걷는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자기가 와서 죽고 정치를 시작하는 젠탑. 하지만 자꾸 그러면 당신이 모쏠, 자기로 마스터 컨셉을 잡고 있는 것과는 다르게 카톡 프사에 있는 얼굴이 굉장히 훈남이라는 걸 밝힐 수밖에 없습니다.
이곳에선 다들 투지가 넘친다니까.
아까부터 정글이라 그런지 이니시를 기가 막히게 거는 오공 덕분에 그웬과 카이사가 딜을 전부 다 쏟아낼 수 있습니다. 벽풀은 썼지만 역시 오공은 오공이네요. 벽풀은 썼지만요.
제드를 자르고 노틸의 그랩으로 시작된 한타를 이기면서 게임은 끝이 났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젠탐님은 정글로 전향하시죠.